찬양관 하나 없는데?
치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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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을 치우자. 장난감을 유진이 왔네? 유진이 안녕. 치우자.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이 찬양을 바꿀까? 이 찬양을 바꿀까요, 다음 주에? 모두 제자리 찬양이 싫은 거야?
자, 우리 친구들 여기 앞에서 찬양할 어린이
시아야, 시아야, 앞에 나가서 해.
시아 건가요? 혜윤이 할 거야? 어떻게 하지?
소리가 좀 줄여야 돼.
혜윤이 할 거예요?
소리가 지직거리네.
자, 오늘은 찬양하고 율동 잘한 어린이에게 오늘의 선물은 짜잔! 이 칼인데 얘는 보통 예사로운 칼이 아니에요. 얘는 성령의 칼이라고 해서 이 칼로 예! 예! 하면 마귀가 무서워 무서워 도망가는 칼이에요.
아멘.
자, 오늘 이 칼을 율동 잘하는 어린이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자, 오늘 첫 찬양은 우리 어린이들 이름을 넣어서 한번 찬양을 불러볼 거예요. 모두 일어나 주세요.
그래요? 오늘 오늘 아직 안 떨어져.
찬양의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루뚜뚜루루루. 사랑의 하나님을 뚜루루뚜 뚜루루루. 하진이 사랑해 하진이를 사랑해 뚜루루뚜 뚜루루루. 시아 하늘을 사랑해 뚜루루뚜 뚜루루루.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요. 다 함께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예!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루뚜 준성이 사랑해 준성이를 사랑해. 뚜루루뚜 노아 사랑해 노아를 사랑해. 뚜루루뚜 혜윤이 사랑해 혜윤이를 사랑해. 뚜루루뚜 뚜루루루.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요. 다 함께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예! 사랑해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루뚜 우진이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루뚜 뚜루루루. 사랑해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루뚜 뚜루루루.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루뚜 뚜루루루.
왜 이렇게 좋아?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잘한다. 잘한다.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너무 잘하네 우리 친구들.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팍팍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팍팍 말씀 파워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요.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팍팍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팍팍 말씀 파워. 예.
하진 저기 나오려면 저기 가서 앉아.
자, 우리 모두 자리에 앉아서
기도해. 가서 기도 앉아. 하진 나와. 그럼. 앉아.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조용히 해.
사랑해요 예수님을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엄마야, 엄마야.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어떻게? <laughs> 잠깐만. 됐다. 만지면 안 돼. 알았지?
사랑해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사랑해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모든 어린이에게 우리 성령의 칼을
이따가 광고 시간에 줄게요. 광고 시간에 줄게요. 이따 광고 시간에 예배 끝나고 줄게요. 예배 끝나고 줄게요. 예배 끝나고 줄게요. 네. 네, 핑크색 선생님 꼭 줄게요.
네. 기도하자. 우리 다 같이 예쁜 모습으로 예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앉아. 예배 잘 드려야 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주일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위험한 시기를 지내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들이, 우리 엄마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가 가장 작은 모습으로 가장 작은 입술을 벌려서 또 아버지 하나님 작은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나님, 코로나19가 빨리 물러가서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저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코로나19 때문에 행사를 못하는 일이 없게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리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모두 같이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우리 어린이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 아버지 하나님, 추운 날씨 가운데 감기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은혜 아래서 무럭무럭 잘 자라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각 가정마다 지켜주시고 우리 엄마 아빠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은혜 아래 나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사님 귀한 말씀 들려주실 때 우리들이 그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화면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말씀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선생님들이랑. 우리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마태복음 1장
1장 23절이에요.
23절.
마태복음 1장 23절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주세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아멘.
여기는 어디일까요? 이게 누구지?
그지?
여기는 요셉의 집이에요. 요셉은 목수예요.
요셉?
나무를 자르고 또 망치로 뚝딱뚝딱
하진아, 앉아.
안 보이잖아.
망치질을 해요.
여기 앉아, 앉아. 여기 앉으면 괜찮아. 앉아, 앉아, 앉아.
요셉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앉아. 망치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마리아와 결혼도 한대요.
오, 멋지다.
우와. 그런데 요셉에게 고민이 생겼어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마리아에게 아기가 생겼대요. 이를 어떻게 하면 좋지? 요셉은 한참을 걱정하다가 겨우 잠이 들었어요.
하진아, 앉아.
그런데 요셉의 꿈에
망치가 나왔어요.
자, 이거 붙여주세요. 아, 여기다 붙여주세요.
하진, 놓아주세요, 놓아.
와, 하진이가 붙여준 천사가 나타났어요. 요셉! 망치 좋아? 요셉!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을 걱정하지 마세요. 마리아에게 생긴 아기는 하나님께서 주신 아기예요. 그 아기의 이름은 예수라고 하세요. 우와, 잘했어요.
잠깐만 나오자.
요셉은 천사가 꿈에 나타나서 깜짝 놀랐지만
잠깐 빼줘, 잠깐. 잠깐만. 끊어요.
천사의 말을 듣고 그렇구나 라고 이야기했어요. 요셉 마리아에게 있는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도화진 뒤로 나오세요.
이 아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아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안 보여.
안 보여요. 앉으세요.
요셉은 천사의 말을 듣고 걱정이 사라졌어요.
도화진, 여기 앉아. 하진아, 여기 앉아.
그리고 요셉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기를
앉으라, 무릎에 앉아. 여기 나와줘야 들어야지.
감사함으로 받아들였어요. 이 예수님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라고 하셨어요. 임마누엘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뜻이에요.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하지 않았지만 아기가 생겼어요. 하지만 그것을 걱정하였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도 아기 예수님을 같이 기다립시다.
네.
우리 엄마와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져볼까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요셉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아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저희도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며 감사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은 로아가 꿈을 줄까요?
로아가 할까? 로아가 할까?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 울면서도 다 예수님처럼.
하나님, 저희 영유아부 친구들이 정말 작은 손길을 모아서 하나님께 헌금 드렸습니다. 지금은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어린이절이에요. 저희가 마리아가 또 요셉이 아기 예수님을 감사하며 기다렸던 것처럼 저희도 정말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쁨으로 감사로 기다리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자, 주기도문 하자. 자, 주기도문 할게요, 유나.
여기 왔어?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가워요. 아, 네. 오늘 우리 친구들, 우리 영유아부 6명의 친구들이 예배에 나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고 있는 친구들도 다 있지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올해가 벌써 12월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우리 영유아부에 와서 1년 동안 많이 쑥쑥 자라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 먼저 우리 친구들 아까 약속했던 선생님, 내가 율동 제일 잘했어요. 나오세요. 자, 우와, 풍선 컷. 자, 우리 친구들, 옆에 친구. 자, 주성이. 땡글, 땡글, 로아. 우와, 축하합니다. 우리 로아 거 뭐 줄까요? 로아. 로아 거. 자, 로아 거도 갖다 주세요. 네, 좋습니다. 우리 예배를 보고 있는 친구들도 선생님이 예배 나오면 만들어줄게요. 알겠죠? 네. 자, 우리 오늘 몇 가지 시상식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여기 화면 좀 맞춰주세요. 예배를 1년 동안 잘 드린 모범 어린이를 시상을 오늘 하려고 하는데요. 와! 저희가 정말 많이 고심하였습니다. 네. 너무 치열해서 아주 힘들었어요. 네. 우리 그래서 뭐 출석, 그 다음에 온라인 예배 여러 가지를 저희가 종합해서 우리 3명의 친구를 선정을 했는데요. 부장님 나와주시고요. 자, 우리 김혜윤, 구하진. 자, 나와주세요. 먼저 김혜윤 어린이 나와주세요. 혜윤 나오세요. 혜윤아. 자, 우리 이 어린이는 온라인 예배에 열심히 참여하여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어 칭찬을 2상을 수여합니다. 신기촌교회 오종상 목사님 제도. 와, 축하합니다. 네. 자, 두 번째 어린이 구하진 어린이 나오세요. 자, 이 어린이는 영유아 예배에서 가장 신나게 예배를 드려서 2상을 줍니다. 신기촌교회 오종상 목사. 와. 자, 마지막으로 우리 서로하 어린이 나와주세요. 자, 서로하. 자, 우리 이 어린이는 서로하 어린이. 자, 울면서도 이 헌금에 열심히 참여하고 예배에 참여하여 상장을 줍니다. 네, 축하합니다. <laughs> 네, 우리 상을 못 받은 친구들도 선생님이 특히 4세 어린이들은 우리가 진급 예배 때 푸짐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2부 활동은요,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기를 할 거예요. 친구들, 구하진 어린이. 네. 그래서 이따가 우리 여기 트리를 꾸미고요. 아이들이 트리를 꾸밀 동안 어머니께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기도 제목을 적어서 우리가 트리를 꾸며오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동안 우리가 영유아부 어린이들이 활동한 거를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는데 빔이 안 나와요, 지금. 그래서 지금 저희가 각자 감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카톡으로 지금 영상을 보내드렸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자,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그거 보실 동안 저희가 2부 활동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부 활동 준비할게요.
공룡, 공룡, 사운드도 땡땡 공룡. 사운드.